안녕하세요, 헤이아츠입니다. 드래곤즈 도그마2의 메인 퀘스트를 진행하다 보면 각 지역이나 마을에서 여러 서브퀘들이 발생하는데요. 서브퀘를 하면 돈을 모을 수 있고 또 종종 중요 아이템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메인 퀘스트를 진행하는 도중 방문하는 지역의 서브퀘들을 모두 클리어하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이 게임을 시작하고 캐릭터 커스터마이징을 마친 후 게임을 진행하면 첫 번째 메인 챕터인 감옥에서의 각성 퀘스트가 진행되며 자연스럽게 여러분은 감옥에서 여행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피스카의 명령대로 감옥에서 나와 감옥 동굴을 따라가면 발굴 현장에 도착하게 됩니다. 발굴 현장에 도착해 계속 길을 따라가다 보면 여러분에게 친절하게 대해주는 폰을 만나게 되는데요.
ここの環境はかなり悪いです。ポ ーンならまだしも人だも働けかるで いことは他の仲間に聞 きやがれ。
잠시 후 피스카가 일을 하라고 호통을 치고 뭘 해야 할지 모르는 상태에서 아까 여러분에게 친절하게 대해줬던 폰에게 말을 걸면 바위를 올려달라는 부탁을 받게 되는데요.
するのですね。では奥の作業場にある 岩を運んでください。
지도에 표시된 위치에 가서 바위를 들고 폰에게 돌아와 땅에 바위를 내려놓으면 동굴 밖에서 큰 소리가 나며 소란이 벌어집니다.
お疲れ様でした。
동굴 밖으로 나가면 커다란 메두사가 사람들을 돌로 만들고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허둥지둥대는 병사들을 뒤로하고 어느새 땅에 떨어진 칼을 본능적으로 집어들은 여러분은 자동으로 메두사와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메두사와의 전투는 여러분에게 전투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튜토리얼 같은 상황이기 때문에 부담없이 공격키나 방어키를 누르며 전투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메두사의 피를 거의 깎으면 메두사가 도망가게 되는데요. 한바탕 소란이 일어난 와중에 로브를 입은 미상의 인도자가 나타나 여러분에게 각성자로서 할 일이 있다며 어서 도망가라고 권유합니다. 폰이 도망가자는 곳으로 같이 달려 도망가면 뒤에서 피스카 일당이 쫓아오는데요. 잡히면 게임 오버기 때문에 최대한 안 잡히고 뛰어가는 게 좋습니다. 한참 뛰다 보면 절벽이 나오고 그 앞에 서 있는 인도자는 그곳에 길이 있다며 여러분에게 뛰어내리라고 하는데요. 점프를 해서 절벽 아래로 내려간 여러분은 커다란 그리핀을 타고 무사히 감옥에서 탈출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리핀을 타고 어디론가로 탈출하던 여러분은 국경감시단 숙영지에서 날아온 석궁을 맞고 불시착을 하게 되는데요. 정신을 차린 여러분은 휴즈블에게 잡아먹히는 폰을 발견합니다. 하지만 폰은 죽지 않는다며 림이라는 돌을 찾아 다시 자신과 만날 수 있다는 말을 남긴 채 사라집니다. 순간 저스틴이라는 전사가 나타나 그리핀에 타고 있던 게 너냐며 요새로 가서 치료를 해준다고 말하는데요. 저스틴을 따라가다 보면 첫 번째 메인퀘인 감옥에서의 각성퀘가 끝나고 두 번째 메인퀘인 시작의 땅이 시작됩니다. 중간중간 고블린과 전투를 하며 전투 방법에 대한 튜토리얼이 진행되면서 고블린을 물리치고 저스틴을 따라가면 국경감시단 숙영지 요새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요새에 도착하면 룩사라는 폰이 나타나 여러분에게 림스톤이라는 폰을 불러낼 수 있는 차원의 문 같은 걸 소개합니다.
림스톤을 건드리면 처음에 캐릭터 커스터마이징을 했던 것처럼 여러분과 앞으로 게임 내내 함께할 폰의 커스터마이징을 해야 하는데요. 여러분의 취향에 맞는 동행폰을 만들고 직업을 선택하면 앞으로 여러분과 동행하며 성장할 폰이 나타나게 됩니다. 또 림스톤 주변에는 동행이 가능한 여러 명의 폰들이 있는데요. 주인공과 아까 만든 동행폰을 포함해 총 4명의 파티를 꾸리는 게 가능하기 때문에 2명의 추가 폰을 파티에 영입할 수 있습니다. 대신 동행하는 폰들은 전투를 해도 레벨업이 되지 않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2명의 폰을 교체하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私は最初こうのが 得意なので、常に何か得るものを探 します。
또 여러분과 레벨이 같거나 낮으면 동행 비용이 싸거나 무료이고 여러분보다 레벨이 높으면 동행 비용이 비싸니까 여유가 있는 대로 폰을 고용해야겠죠?
周囲に 使えそうな仕掛けがあれば進んで試してみます。
여러분의 직업이 근접전 캐릭이면 아처나 메이지의 폰을 고용하는 게 좋고 원거리 캐릭이면 전사 직업의 폰을 고용하는 게 좋습니다. 또 폰을 고용할 때 순진한 성격을 가진 폰을 고용하면 퀘스트를 진행할 때 해당 캐와 관련된 곳을 인도를 해주거나 채집 활동을 자동으로 해주는데요. 폰과 관련된 내용은 따로 간단한 영상을 올릴 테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국경감시단 숙영지에서는 두 개의 서브 퀘스트가 존재하는데요. 첫 번째 서브퀘는 신병의 수난 퀘스트입니다. 지도에 보이는 국경감시단 숙영지 위치로 가면 필과 엔리케가 대화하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최근 요새 근방에 나타나고 있는 마물을 물리치기 위해 신병까지 출동했다는 말을 듣게 됩니다. 필은 주변에 하피가 나타나고 있는데 신병을 보냈냐며 걱정을 하게 되고 문 너머에 있는 신병 아카르도를 구하러 가주지 않겠냐며 여러분에게 부탁을 하게 되는데요. 수락을 하면 신병의 수난 퀘스트가 시작됩니다. 대신 이 퀘스트는 게임 시간으로 1일 내에 완료를 해야 하는 조건이 있습니다. 퀘스트를 수락하면 아카르도의 위치가 지도에 노란색 마름모로 나타나니까 길을 따라가면 되는데요. 아까 말한 대로 순진 성격을 가진 폰을 데려가면 먼저 앞서가며 해당 퀘스트의 위치를 알려줍니다. 퀘스트 위치에 가면 하피에게 쫓기는 아카르도를 발견할 수 있는데요. 원거리 캐릭을 이용해 하피를 땅에 떨구고 근접 캐릭이 공략하는 식으로 잡으면 쉽게 하피를 잡을 수 있습니다. 아카르도를 구해주고 다시 요새로 돌아가 필에게 보고하면 신병의 수난캐가 완료됩니다. 두 번째 서브퀘는 보급부대원의 고민 퀘스트인데요. 요새 중앙에 있는 제프리에게 다가가면 마커스라는 보급부대원에게 쪽지를 전해달라는 부탁을 받게 됩니다. 지도에 보이는 대로 요새에서 북쪽 길을 따라가 올라가면 마커스를 만날 수 있는데요. 순진 성격의 폰을 데려가면 저렇게 손바닥 표시가 나며 앞장서서 길을 안내합니다. 퀘스트 위치에 가면 마커스를 만나게 되고 아까 받은 쪽지를 건네주면 치유의 약 2개와 민무늬 감자 3개를 구해달라고 하는데요. 치유의 약은 약초와 사과를 조합해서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주변에서 약초와 사과를 채집해야 합니다. 아까 말한 대로 순진 성격의 폰이 있으면 약초와 사과, 민무늬 감자의 위치까지 안내를 해주니까 따라가서 채집을 하면 되는데요.
여러분이 직접 채집을 안 해도 순진성격의 폰이 채집을 해서 건네주기도 하니까 꼭 직접 채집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처음에 약초와 사과, 민무늬 감자를 찾으려면 헷갈리기도 하지만 채집할 수 있는 개체들은 살짝 반짝거리고 채집이라고 글자가 뜨니까 주변을 잘 찾아봐야겠죠. 약초와 사과를 구했으면 인벤토리에 들어가 조합 화면을 눌러 조합 화면으로 들어간 뒤 재료인 약초와 사과를 선택 후 조합 개수를 선택하면 치유의 약을 만들 수 있습니다. 혹시나 자신에게 약초나 감자가 없더라도 다른 폰이 가지고 있을 수 있으니까 다른 폰의 인벤토리를 뒤져보는 것도 좋겠죠? 치유의 약 2개와 민무늬 감자 3개가 준비됐으면 다시 마커스에게 돌아가면 되는데요. 마커스에게 물품을 건네주고 요새로 돌아가 제프리에게 보고하면 보급부대원의 고민 퀘스트가 끝나게 됩니다. 이렇게 두 개의 퀘를 진행하면 게임을 시작한 후 처음으로 방문한 국경감시단 숙영지에서 실행할 수 있는 모든 퀘를 다 한 셈인데요. 숙영지 지도를 보면 군데군데 상자들 표시가 있고 상자를 열면 돈과 아이템들을 얻을 수 있으니까 빠짐없이 상자를 열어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숙영지에서 볼 일은 다 봤으니까 다음 장소로 떠날 시간인데요. 숙영지에 있는 여관에 들어가 한숨 자고 일어나면 두 번째 메인 퀘스트인 시작의 땅이 완료되고 세 번째 메인 퀘스트인 파멸한 마을에서가 시작됩니다. 파멸한 마을에서의 메인 퀘스트를 진행하려면 국경감시단 숙영지를 나와 남서쪽에 있는 메르베 요새로 가야 합니다. 메르베 요새로 가면 메인 퀘가 갱신되고 또 새로운 여러 개의 서브퀘를 진행할 수 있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메르베 요새에서 진행할 수 있는 메인 스토리와 서브퀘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항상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